여기가 지금 1000m 산인데 여기 딱 500 정도 됩니다. 이쪽에서 이제 짐승들이 내려오는 통로에 주 통로입니다. 여기다가 이제 카메라를 설치했습니다. 카메라는 보통 이제 위치를 한 달에 한 번씩 위치를 바꿨습니다. 2주에 한 번씩 와가지고 제가 체크를 해보고, 지금 요 길이 주 통로인 것 같아요. 여기 뭐 지금 한 500고지에 올라와가 있는데, 아, 혼자 이래 왔다 갔다 하면 좀 분위기가 쎄하고 그렇습니다. <laughs> 그래도 저번에 제가 이거 표범 추적한다고 다니니까 동물농장 팀들이 관심을 갖고 같이 촬영 협조를 요청해 가지고 제 이 추적하는 과정을 영상으로 찍었습니다. 곧 TV에 그 SBS 동물농장 곧 TV에 나갈 겁니다. 그래도 구독자님들도 있고 많이 봐주시는 또 이래 또 분들이 응원해 주시고 이래가지고 힘이 납니다. 손뼉을 한 번씩 쳐줘야 됩니다. 너무 조용하면 어디서 티 나올지 몰라요. 뭐 여기 막 나무를 이거를 넘어뜨려 가지고 이렇게 갈았어요. 이렇게 갈아놓은 흔적이 있는데, 이거는 멧돼지가 이렇게 하진 않아요. 멧돼지는 큰 나무에 가다 하지, 이게 작은 나무에 갈고, 이쪽에 보면 여기 이 나무에서 보면 뭐 뿔로 박았는지 여기 긁은 흔적이 있거든요. 자세히 보면 이렇게 긁은 흔적이 있다고. 여기에도 있고, 이게 있다고. 이게 요 땅 높이가 요 정도 높이가 이 뭐가 끌든지 박았든지, 지금 여기도 그렇고 짐승들이 요 길, 요 동물들이, 야생 동물들이 이렇게 내려와서 요 부분이 이렇게 들이받고 끓고 뭐 표시하기 좋은 자리인 것 같아요. 여기서 딱 즉 큰 산에서 내려오면 여기 이제 작은 산으로 갈라지는 이 지선들이 있어요. 길들이, 동물들 다니는 길이 여러 개가 나가 있다니까, 이쪽에서는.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자기들 영역 표시를 하는 것 같아요. 카메라를 제가 내려오는 길목 저기 제가 두 개를 설치해 놨는데, 1월 7일 날 그때 영상 찍고 지금 오늘은 동물농장 팀들하고 다시 요 현장에 지금 촬영하러 왔습니다. 지금 관찰 카메라 이제 그 설치해 놓은 걸 이제 알려주러 올라가는 영상입니다. 지금 저 뒤에 동물농장 <laughs> 스태프들 지금 촬영하시는 분 이제 올라오고 계시네. 힘이 들어가지고 <laughs> 한참 뒤에 올라오고 계십니다. 예. 여기서 이제 카메라 위치 뭐 여러 가지 설명 다 찍고 이제 지금 요거 내려가는 마지막으로 내려가는 장면입니다. <laughs> 동물농장 찍고 2주 지나 가지고 한번 <clears throat> 와보고 지금 한 달 만에 계속 이거 장마하고 비가 오니까 주말에 시간 맞춰 올라가질 못하겠더라고요. 완전히 <clears throat> 이거 우거져 가지고 지금 완전히 막 장마가 오는 바람에 카메라 점검은 원래 2주에 한 번씩 하는데 뭐죠? 아, 지금 낮에 지금 이 시간에 지금 9시 반 10시 사이쯤 되는데 이때 카메라 점검하러 올라오면은 거의 담비하고 멧돼지들이 다 그 올라가서 잠자러 올라갔는데 지금 저 담비가 두 마리 지나가네. 저번에 긁었는 자국이 더 긁었는가 싶어 보니까 요 그대로 있네. 더 다음에 와가 끌지는 않았는 모양이네. 이 원래 고양이과 동물들이 한번 긁었던 자리에 발톱, 오! 아, 오늘, 야, 오늘 전부 이거 비가 와서 가네. 한 10시쯤 되면 다 잠자러 가는데 왜, 방금 멧돼지 큰 놈이 확 지나가네. 아유. 야, 어휴, 한 달 만에 또, 야, 오늘 고라니도 뛰고, 야, 오늘 이거 왜 이래? 짐승들이 오늘 저 위로 안 가고, 카메라는 저 있네. 카메라는 안 뛰어가고 저 있네. 아, 또 오늘 짐승들이 전부 밑에까지 내려가 안 가고 있네. 카메라는 여기 있습니다. 아, 뭐 좀 찍혔을라나. 카메라는 일단 철수를 하겠습니다. 장마라서 그런지 먹을 게 없어서 그런지 제가 저 위에 카메라 설치해 놓은 쪽에 올라가면은 거의 담비고 뭐고 눈에 잘 안 띄거든요. 다 숨는데 지금 오늘은 올라가다가 카메라 지금 배터리도 교체해야 되고 하도 오래돼가 장마 때문에 못 가가지고 올라가는데, 아까 저기 담비, 여기 멧돼지, 저 위에 고라니 뭐 주변에 지금 다 아직 안 가고 다 흩어져 가 있습니다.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걸 어디 숨어서 보고 있는 것 같아. <laughs> 주변에 뭐 다 있네. 얘네들이 지금 이게 비가 오고 축축하고 이러니까 먹을 게 없으니까 지금 좀 낮에 잠을 자야 되는데 배가 고프니까 아직 돌아다니네. 보니까 주변에. 보통 카메라에 찍히는 시간이 10시나 낮 시간 한 11시, 12시에는 주로 카메라에 안 찍히는데 조용한 시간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철수하러 올라올 때 주말에 요 시간에 맞춰가 올라오는데 오늘은 아닌 것 같아요. 오늘은 뭐 담비, 멧돼지, 고라니 막 돌아다니다 지금. 카메라는 일단 철수했으니까 빨리 내려가야겠다. 일단은 그 다음 이제 요 영상 제가 내려와서 한번 전부 점검해 보고 의미 있는 영상이 있으면은 또 편집해서 올리겠습니다. 아, 동물농장 그거는 찍어서 갔는지가 지금 한 달 반, 두 달째 되는데 언제 그 TV에 방송되는지 그거는 아직 연락이 없네요. 예. <laughs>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일단 하산하겠습니다.